고려는 상업을 중시했다. 하지만 발달하지는 못했다. 조선의 건국 이념인 성리학에서는 농업은 천하의 근본이 되는 산업이라 하면서도 상업은 스스로 생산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면서 중간에서 농간을 부려 이익을 취하는 산업이라 하여 천하게 여겼다. 상업을 쫓는 행위는 근본을 버리고 말단을 쫓는 것이다. 때문에 조선 조정은 꾸준히 중농 억상 정책을 펼쳤으며 시전이나 보부상 등은 철저히 국가의 등록하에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 반면 통일신라에서 고려시대 때까지는 주즙지리, 즉 배와 노를 통한 이익이라 하여 해상무역의 이익을 강조하며 상업을 배척하지 않았다. 고려 조정은 상업을 국가경제를 구성하는 중요한 영역으로 인식하고 상업이 부진한 경우에는 국가 차원에서 보호하고 장려하고자 했다. 예컨대 시전을 운용해서 상인들에게 자릿세를 받아냈던 것은 조선과 같았지만 만약 시전의 벌이가 시원찮다 싶으면 국가가 직접 나서 장사를 할 정도로 상업활동 자체에 죄의식이나 수치심을 갖지 않았다. 사실 고려를 세웠던 태조 왕건부터가 상업활동을 통해 세력을 키운 호족 출신이었다. 신라 말기부터 해상과 강을 이용하여 상업활동을 했고 그것을 기반으로 삼아 지방 세력으로 성장한 호족들이 많았는데 왕건의 집안 또한 그들 중 하나였기 때문이다. 또 고려를 건국한 호족 세력 중에는 해상무역을 기반으로 성장한 세력들이 많았기 때문에 고려시대에는 당연히 상업이 중시될 수밖에 없었다. 게다가 당시 생활 전반에 깔려있던 불교 역시 상업활동에 대해 호의적이었고 불교 사원들 스스로도 상업에 적극 참여했던 시대상과도 맞물려 있었다. 와, 고려는 상업을 중시했으니까 상업이 발달했겠군. 하지만 주의해야 한다. 고려가 상업을 중시했다고는 하나 고려 역시 생산의 대부분을 농업에 의존하던 농업국가였고 상업이 선도적 위치에서 경제를 견인했다고 보기도 힘들었다. 반면 상업을 천시했다던 조선은 대중국 인삼 수출만으로 국가 재정 수입의 4분의 3가량을 뽑을 정도였다. 1790년 국가 재정 수입이 789만 냥이었는데 1841년 대중국 인삼 수출액은 600만 냥이었음. 조선 후기는 화폐 경제가 활발해지고 신분 질서가 요동치고 있었지만 고려는 500년 내내 변변한 화폐도 없었고 노비의 수는 후기로 갈수록 증가되는 추세였다. 사실 동양 역사에서 상업의 발달은 기본적으로 농업의 발달을 전제해야 하는데 11세기 송나라와 17세기 에도시대는 모두 농업 생산성의 폭증이 상업의 발달을 가져온 거였음.
조선은 이양법, 상품작물의 보급 등으로 농업 생산이 증가하여 저절로 상업이 발달하고 있었지만 고려는 무신정권기와 원간섭기를 거치며 귀족들의 토지 겸병과 그로 인한 농민의 유랑화, 노비화만 심해졌을 뿐 상업이 발달해가는 흔적은 찾아보기 어렵다. 그러니 상업에 대한 인식과 상업의 발달은 안타깝게도 별개였던 것이다.